안녕하세요. 민팃 테크팀 어플리케이션 파트 김용범 피엘입니다. 민팃 에이티엠에 중고폰을 넣으면 내부에서 어떻게 촬영이 되는지 궁금해하는 고객분들이 많으셨는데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로더라는 하드웨어로 동일한 에이티엠 내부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민팃 에이티엠에 들어온 중고폰을 정해진 위치로 이동시킵니다. 그리고 카메라의 세팅을 설정해 최적화된 환경을 만듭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환경 속 다양한 각도에서 중고폰의 외관을 촬영합니다. 에이티엠 내부의 조명도 활용해 AI 검증에 필요한 이미지로 생성하고 이미지들이 동일하게 검증될 수 있도록 처리하고 있습니다. 또한 커넥터와 통신하여 단말기의 작동 여부와 엘시디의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 고객님들께 일관성 있고 공정한 가격을 제공하고 이용 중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 촬영 시간을 최적화했습니다. 촬영한 사진들은 민팃의 고유 데이터 서버에 업로드되고 AI vision processing을 통해 자동으로 중고폰의 외관 상태와 엘시디 상태를 확인합니다. 확인 후 등급에 따라 가격이 책정됩니다. 확인된 상태와 가격에 대한 결과값을 다시 에이티엠으로 전송하면 고객님들께서 보시는 상세 진단 결과 페이지가 완성됩니다. 민팃 에이티엠의 부가적인 서비스로는 고속 케이블을 이용한 휴대폰 충전 및 유브이 살균이 있습니다. 유브이 살균을 통해 휴대폰의 세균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. 에이티엠에서 말하는 슬롯이라는 밀폐된 박스형 공간에서 유브이를 사용하여 휴대폰을 살균합니다. 슬롯 및 유브이의 구조상 단면만 살균이 가능하니 확실한 효과를 원하시면 앞뒷면을 번갈아가며 여러 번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이상으로 고객님들이 중고폰을 판매하는 민팃 에이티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